네, 반갑습니다. <laughs> 먼저 본인 소개하고 간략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이정연이고요. 현재는 연기 공부를 하면서 배우를 지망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몇 살이시라고요?
29살.
29살. 아, 되게 동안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연히 제가 화면에서 본 적이 있는데, 어떻게 더 어리게 나오시고, 지금 보니까 앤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새는 그냥 계속 연기 공부를 하면서 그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일들 이렇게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기만 하면 참 좋은데, 어쨌든 우리 청년들이 자기 일도 좀 하면서 연기가 꿈이다 보니까 꿈을 향해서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긴 하죠.
네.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은 이제 한 회사에서 영상 편집 일을 하고 있고요. 네, 거기서 이제 그냥 뭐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로 약간의 간단한 작업들 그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희 프로그램이 잠깐 뭐 토크쇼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으신 배우들을 모셔놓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그런 얘기 갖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부담 없이 말씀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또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아, 정현 씨 굉장히 동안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29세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배우를 하게 된 특별한 동기나 이유 여쭤봐도 될까요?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좀 소심한 편이었거든요. 이게 남들이 보면 되게 소심하게 느낄 수도 있는데 막 친구네 집에 초인종을 못 누른다든지 약간 그 <laughs> 정도의 소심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결벽증 아닙니까?
깨 더러워서 못 누른 건 아니니까요. <laughs> 근데 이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제 삶이 약간 재미없다.
음,
약간 많은 일들을 도전을 못 해봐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약간 재미가 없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적이 많아요.
아,
그래서 약간 게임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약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세계와는 다른 그런 세계를 약간 동경하게
네. 네네네네. 음,
됐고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이었던 거는 중학교 3학년 때 영화 이제 시청 동아리를 들어갔는데 거기서 한 영화를 봤었어요. 근데 이제 내용이 약간 한 핸드폰으로 이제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가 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 여자가 계속 지시사항을 내려요. 그걸 안 따르면 이제 자꾸 옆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이러니까 그거에만 따라야 하는 그런 내용의 영화였는데 그걸 보고 나와서 한 1시간이었나?
네. 네.
더 길게였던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그런 전화가 저한테 올 것만 같은 기분이 들고 제가 뭔가 해야만 할 것만 같은 기분?
아, 아,
그런 것들이 들면서 약간 제가 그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부터 약간 뭔가 그 속의 주인공이 돼보고 싶은 <laughs> 약간 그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발전하면서 네, 배우의 길로 들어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있고요.
네. 네. 아, 굉장히 구체적이군요.
<laughs>
하여튼 지금 이 프로를 보고 계신 그 많은 청년분들, 그 배우를 꿈꾸시는 분들이 다 비슷한 생각을 하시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네, 네.
근데 더 재밌는 건 지금 정연 씨한테 이런 얘기, 저 사실 좀 아는 사이긴 한데 이런 얘기 처음 듣습니다.
아, 그랬네요, 제가.
네, 거의 지금 무슨 운명처럼 다가왔던 그 영화가 영화의 빙의 돼서 <laughs> 지금 이 자리까지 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여기 앉아 계신 기분이 좀 어떠세요?
일단은 이제 그냥 이 카메라가 없다, 약간 녹화 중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되게 편한 자리인데, 약간의 그런 긴장감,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또 하여튼 여기가 생소한 것도 아니고 자주 오는 곳일 텐데도 오늘 부쩍 긴장되어 보입니다.
네. 네.
이렇게 긴장된 모습을 처음 보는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왜 뻔뻔했죠?
어, 그냥 이 감독님이 너무 편하달까?
아무튼 우리 지금 정연 씨한테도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는 저한테는 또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지금은 이제 배우를 향해 가는 길이잖아요.
네.
어떤 노력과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일단은 한 몇 년 전까지는 그냥 제 실력으로 제가 그냥 영화에 이런 데 지원해서 오디션 붙어서 되면은 될 것이다 라는 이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계속 도전을 하면서도 이게 예전에 비해서 더 어려워졌다라는 생각을 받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오디션의 결과가 안 좋으니까 약간 제 실력에도 의문점이 생기고 그런 것들을 이제 풀기 위해서 요새 와서 이제 연기를 공부하게 됐고 그거를 하면서 저에게 이제 다가온 기회들이 몇몇 개씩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제 커리어를 쌓아 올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 안 하셔가지고 <laughs> 구체적인 방법 있죠?
네.
비밀입니까?
아니, 비밀은 아니고.
아니 여기 계신 분들하고 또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나만의 저 연습 방법이 있다. 비법.
일단은 대사를 영화에서 이제 주로 제가 영화에서 많이 발췌를 하는데 그걸 이제 발췌해서 개인적으로 연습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잘 맞는 연기인지 판단을 해보고 만약에 잘 맞는 것 같다 하면은 거기에 깊숙이 좀 파고들어서 좀 제 스타일에 맞는 약간 그 톤으로 바꾸고 대본도 살짝 수정하면서 그런 것들로 약간 뭐 오디션을 볼 수 있다든지 아니면 그걸로 이제 누군가한테 보여진다든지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러면서 제 실력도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지 않을까?
네. 네.
약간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준비하면서 가장 좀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제가 29살, 이제 30에 가까워진 나이인데 주변 친구들을 볼 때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제 주변 친구들은 뭐 이렇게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착실하게 돈을 모아간다든지 아니면 누군가는 어디 사장이 돼 있다든지 약간 그런 식으로 무언가 이뤄냈다? 약간 그런 기분이 드는데 약간 저한테는 이게 커리어가 쌓아지면서도 그 앞에 길은 약간 막연하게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 되게 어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이 길은 불안하지 않을 순 없다.
그죠?
근데 내가 선택한 길이라면 당당해도 된다. 근데 그 손해를 보라는 뜻은 아니고요. 결국 이런 거죠. 성공의 기준을 어디다 둘 것이냐라고 한번 묻길 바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연 씨 같은 경우도 나는 내 꿈을 이루는 게 성공이라면 지금 약간 힘들더라도 그 길을 묵묵히 갈 것이고 결국 내가 꿈을 이룬다면 그만큼 보상받을 것이다 라고 거기에 가치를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주변 친구들 보면 다 이쪽 계열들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뭐 하는 친구, 뭐 하는 친구, 벌써 번듯한 친구들 만나 뵐 때마다 이제 두근두근 거리고 밤에 잠도 안 오고 이불킥하고 그러는 건데, 그런데
<laughs> 네.
저도 그 세월을 쭉 지나왔지만 언젠가 그런 날이 또 옵니다. 정연 씨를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돼요.
음,
그 친구들이. 아, 나 너처럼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도 자유롭다 이런 뜻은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도 큰 가치이고 거기에 대한 대가는 지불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되는데, 막연하게 꿈만 꾸고 아무것도 안 한다면 비판받아야 되지만, 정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 그 길은 응원해주고 싶고, 의심하지 않고 걸어갈 때 반드시 그 길 끝에는 본인의 꿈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얘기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언제 하겠습니까? 오디션 많이 보셨죠?
네, 좀 많이 봤어요.
자, 특별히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습니까?
오디션 대본이 이제 학교 폭력을 당했던 아이가 이렇게 지금 인터뷰를 하는 식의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질문을 받았다 생각하고 저 혼자 이제 주저리 주저리 말하는 건데 그 오디션을 보시는 감독님이 갑자기 질문 탁 던지는 거예요. 그 대사에 대해.
아, 뭐라고요?
그러니까 대사 극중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딱 질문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제 대사가 아, 이게 이 인터뷰가 어디 보여지면 안 된다. 그러면 나 죽는다. 약간 이런 대사였는데 거기서 탁 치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누구한테 죽느냐? 그 다음 <laughs> 대사에 맞지 않는 질문이니까 저는 순간 당황했는데, 근데 다행히 그 뒤에 줄에 그거에 대한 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누군가를 지목하는 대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그 대사를 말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약간 순발력을 발휘했던 것 같은데, 그거를 하고 나니까 그 감독님이 되게 좋아하시면서 그때 약간 그 감독님이 약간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laughs> 기분도 좋았고, 그리고 약간 그런 즉흥적인 거 예상 못했던 거를 해보면서 가장 재미있었던 오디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 출연했습니까?
아, 결국 <laughs> 합격은 못했는데,
아니, 감독님이 그렇게 다 이렇게 시켜놓고,
아, 일단 마지막에 그 감독님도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이렇게 수염을 밀지 말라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얘기를 하셨는데, 아, 결국에 문자는 안 됐다고 <laughs> 연락이 와가지고 네, 결국에 못했어요.
안 되지 않습니까? 감독 이름 뭡니까?
아, 너무 오래전이라.
안 밝히셔도 돼요.
<laughs> 너무 오래전이라.
<laughs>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오디션 장에서는 상대 배우의 순발력을 보진 않아요.
음,
마치 위트 있는 사람을 뽑는 것처럼, 센스 있는 사람을 뽑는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취업이 아니거든요.
음,
제일 1순위는 연기 잘하는 사람을 뽑습니다.
네, 그죠.
무조건이에요.
<laughs> 네, 네,
무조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 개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잘 했을 때 됩니다.
네, 그죠.
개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네,
또 되게 중요한 건데, 여러 감독님들의 관점이 또 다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좀 있어. 근데 물은 PPL입니까? 올려놓고 드시네요. 아, 괜찮습니다.
내려놓을까요?
올려놓으세요. 뭐 언젠가 뭐 블랙볼이네요?
광고 주세요.
네. 창피합니다. <laughs> 이거 예상치도 못한 걸 해가지고 이게 지금 무슨 장사 속도 아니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갔을 때 그 지정 대본이 있잖아요.
네.
그 대본을 받으면 대본에 좀 충실할 필요가 있어요.
음,
근데 어떤 분들을 보면 약간 그 과잉을 넘어서서 왜곡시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대사 다 바꿔버리고 그때는 조심 좀 하셔야 돼요.
네.
어떤 경우냐면 감독님이 글까지 쓰셨던 경우, 작가이자 감독을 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야, 아마 우리나라 감독님들은.
음, 네.
그때 굉장히 분노하십니다.
<laughs> 네.
<laughs> 그땐 잠깐 연기가 안 보이고 제가 왜 내 대사를 마음대로 바꿨지? 이게 먼저 꽂히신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많이 읽고 테스트해서 쓴 대사거든요.
네.
<laughs> 굳이 이렇게 바꿔야 됐을까?
음,
근데 제가 이제 한편 왜 바꿨는지에 대해서 나 후일담을 들은 적이 있는데, 또 그렇게 배우셨더라고요, 또.
네. 음.
오디션 가면 바꿔! 뭐 이렇게. <laughs> 제가 볼 때는 잘못된 정보 같아요.
<laughs> 네, 좀 이상한데.
여러분, 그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본에 충실할 거, 충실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오디션에서는 순발력을 뽑는 게 아니고 <laughs> 연기력을 뽑는다.
네, 네, 네.
자, 여기에 방점을 좀.
그죠. 일단 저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코미디.
코미디.
네. 제가 이전까지는 제가 약간 감정에 충실한, 깊이 빠져드는 감정, 그런 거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약간 그 대사 안에서 재밌게 노는 거를 더 편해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제 스스로 몰랐던 건데, 배우면서 이제 알게 된 건데, 한 촬영장에서는 이제 제 대사가 안 나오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그러니까 모습만 나오는 장면이었어요.
네네네.
그때 대사가 일절 없어요. 어쨌든 이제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제 제 그 상황에 들어가서 그냥 마구잡이로 이렇게 막 가르쳐 주는 걸 했었는데, 그때 이제 온 스태프들이 이제 웃음 터지는 걸 막고 있는 걸 제가 옆에서 <laughs> 느꼈던 적이 있었어요.
어, 어, 어. 아,
네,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다시 한번 코미디를 또 해보고 싶은?
아, 나는 그 깔깔이 DNA가 있는데, 그걸 여실히 발휘하지 못했구나.
네.
앞으로 이걸로 내 그 주무기로 삼아야겠다.
네. 네.
그 코미디 도전하는 거.
그런,
또 하나.
하나는 이제 스릴러, 네, 쪽이에요.
스릴러.
그러니까 제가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게임, 영화 이런 쪽에서 약간 추리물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방탈출 이런 것도 <laughs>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런 그 영화 속에서 제가 그 극중 인물이 되어 보는 것? 약간 방탈출도 약간 그런 개념에 가깝거든요. 그 속에 들어가서 제가 그 등장인물이 되어서 거기를 이제 문제를 풀고 해결해 나가는 것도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고.
네. 네. 네.
그래서 영화에서도 한번 그런 거를 해보고 싶다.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음. 첫 번째 그 영화를 그 자기 본인이 배우를 하게 된 계기가 그런 영화에서부터 시작됐잖아요.
네. 생각해보면 그렇네요.
어, 뭐, 어디 뭐 갇히고 싶은 욕망 같은 게 있는 건 아닙니까?
<laughs> 아, 그렇진 않고요.
그렇진 않나요?
<laughs> 네.
잠시 우리 정현 씨 연기했던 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함께 보시죠.
화내지 말지, 화내지 말지. 화내지 말, 씨발 것들아. 아니, 누가 일하고 누가 놀았는데요? 예? 왜 무전 안 받아요? 어? 왜 전화 안 받냐고, 이씨. 아니, 우리가 범인을 잡으려고 치킨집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치킨집을 하려고 범인을 잡는 겁니까? 어? 이무배 떴습니다. 쫓아갔죠, 당연히. 어? 그것도 혼자서. 언제 퍼져도 이상하지 않을 저 똥차를 죽어라 밟고, 이씨. 근데요, 양갈래가 나옵니다. 어? 어느 쪽이 이무배인지 우회전인지 좌회전인지 시청 방면인지 분당 방면인지 그 참담하고 막막했던 기분을 아세요? 아시냐고! 아니, 뭘 그래서요? 둘 다 놓쳤지. 우리가 장사해서 돈 벌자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어? 근데 왜 최선을 다하는 건데? 어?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씨발 치킨 저거 진짜. 그런 것도 진짜.
아, 네, 연기 너무 잘합니다. 이래서 자꾸 코미디에 자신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군요.
네.
아, 정말. 다시 보이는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본인의 연기를 같이 보셨는데, 냉정하게 한번 평가를 한다면.
네. 제가 이렇게 즐기면서 하다 보니까 그 제 감정이나 약간 속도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는 능력이 살짝 모자란 편이에요. 그걸 이제 고쳐나가고 있는 건데 약간 그런 것들이 좀 모자라지 않았나? 이게 하면서도 제가 너무 이걸 컨트롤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들어가면은 거기서 오히려 무너지는 경향이 있어서 약간 그거에 대한 약간 중간 지점을 찾아가고 있고 아직은 그게 좀 부족한 것 같다.
음, 음. 아, 어.
약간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제 제가 예를 들면, 내가 좀 계획된 연기 라인이 있는데, 그대로 자기가 실행하려고 하다가 그게 약간 어긋나면 멘붕이 오는군요.
네, <laughs> 네, 약간 그렇다고 봐도 되죠. 그러니까 어떤 한 대사를 치다가 이 길이 아니었는데 제 몸뚱아리가 그냥 그 길로 들어서 다른 길로 들어서는 순간 머릿속에서 약간 어?
어, 네. 음, 음.
약간 이러면서 거기서 약간 어긋나는 당황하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당황하면서.
<laughs>
근데 지금 이거 봤을 때는 뭐 그런 부분은 없어 보이는데,
일단은 그걸 고쳐나가고 하면서 최대한 아직까지는 티를 안 내려고 하고 있고 나중 가서는 이제 그게 없어지는 약간 그런 단계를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그 코미디에 어울리는 배우가 있고 어울리지 않는 배우들이 좀 있어요.
음, 네.
아무리 웃기려고 해도 잘 안 되는 분들이 있고 그냥 서 있어도 웃기는 분이 계시거든요. 제가 볼 때는 코미디를 하셔도 괜찮은 분위기의 모습 그리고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드리고 싶고, 단지 말씀드리고 싶다면은 대사가 조금 빠르다.
음, 네.
그래서 좀 천천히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본인이 세운 그 연기 라인을 쫓아가다 보면 거기에 이제 매여지게 되고 또 뜻대로 안 될 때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 뜻한 대로 연기를 한다 만다가 아니고 그냥 원했던 연기, 내가 하고 싶은 연기를 꾸준히 잘할 때가 연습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뭐든지 연습이 충분하면 그 자신감이 붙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 다 자신감이 기인하는 거예요. 불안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거든요.
<laughs> 네.
불안하다 보면 계획대로 돼야 될 텐데 이 걱정 저 걱정 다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무대나 카메라 앞에나 비슷한 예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카메라 앞에 서게 되면 이런저런 걱정이 많이 들면 분명히 자기가 원했던 연기가 나오지 않겠죠.
음, 네.
근데 그만큼 준비가 잘 돼서 카메라 앞에 선다면 그 걱정은 말끔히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네.
정현 씨는 뭐 성실한 쪽이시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걸로 감독님들 그렇게 봐주시고요.
<laughs> 네.
<laughs> 자, 이 영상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 주변에 있는 감독님들께도 개인적으로 전달도 드릴 거고, 또 이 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보실 거고, 그래서, 지금 정연 씨와 같은 라인에서 함께 지금 배우의 꿈을 꾸고 있는 우리 젊은 친구들, 또 하는 또 다른 일을 같이 겸하면서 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공유하면서 공감할 수 있는 인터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연 씨의 마음도 아마 보시는 분들도 100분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본인만의 매력이 있다. 이 시간에 한번 어필 한번 해보시죠.
제 매력이라고 하면은 이게 제 친구들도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예상을 할 수가 없다?
또라이입니까?
약간의?
<laughs> 이것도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장을 어지럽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아, <laughs> 그러진 않습니다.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냥 약간 이게 나쁘게 말하면 돌발 행동? 아니면 무대뽀? 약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나쁘게 누군가를 기분 나쁘게 하거나 약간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망치려는 의도는 없다.
네, 네, 제 스스로도 그런 의도도 없고, 그리고 웬만해서는 이제 분위기도 잘 재밌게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게 그런다는 거예요? 그게 더 큰 문제 아닙니까?
약간
제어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아 근데 그렇게까지 <laughs> 제어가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자, 기회 드릴 테니까 마무리 잘 하세요.
제어가 그렇게까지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런 욕망?
주체할 수 없는, 흥분된다 이거죠, 현장에 가면.
네. 네. <laughs> 그런 것들이 약간 그렇게 지금까지로서는 좀 좋게 작용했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때 보면, 정연 씨는 배우분들, 특히 또 우리 엔터테이너 같은 느낌이 확 와닿는 기질도 갖고 있는데, 어떤 때 보면 교회 오빠 같기도 한 분위기가 보이기도 합니다.
네.
어떤 게 진짜입니까?
둘 다 진짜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릴 적에는 되게 소심한 삶을 살아왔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와서도 남아있는 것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나쁜 그러기보다는 이제 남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에서 기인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 친구 집에 초인종을 못 누르는 것도 이게 그 집에 방해가 되지 않을까.
방해, 방,
약간 <laughs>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 이제 남을 배려하는 거에서 기인되다 보니까 약간 그런 면모는 이제 교회 오빠의 <laughs> 스러운 모습인 것 같고 그리고 네 이제 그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은 이제 엔터테이너, 약간 그쪽에 가깝지 않나.
네네네. 필요하죠. 네. 음, 네.
그래서 그게 공존하는 것 같아요.
특히 그렇게 남을 배려하는 그 성향, 그런 감성이나 이런 성격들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러려면 이제 현장 가서 엔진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배려하려면 진짜 많잖아요?
네.
조심하세요. <laughs> 자, 정현 씨한테 롤 모델이 되는 배우가 있습니까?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했던 연기를 하신 이동희 배우님을 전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그분이 코미디 연기에서도 엄청 잘 하시고, 그리고 전극에 가서도 그거에 맞는 연기를 되게 잘 하시는 모습에 저도 약간 그런 어디에 가서도 잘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스타일의 연기를 약간 좋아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유튜브 같은 데에서 이게 한국 배우들의 애드립 몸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는 영상들 보면은 거기서 좀 심심치 않게 이동희 배우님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어, 아,
뭐 타짜2에서라든지 거기서 이렇게 쉽게 던지는 애드립 그런 대사를 딱 던졌을 때 이상하지 않고 그 연기에 녹아들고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나아가서 영화에 나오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저도 닮아가고 싶은 그런 생각 때문에 네, 이동희 배우님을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야, 역시 보는 눈이 대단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 이동희 배우가, 뭐 순발력이 뛰어나고 애드립을 잘 치고 거기에 시선이 좀 있는데 결국 뭘 해도 어색하지 않는 것은 그 연기력이 뒷받침하기 때문인 거죠.
네, 네, 그죠.
그래서 우선순위는 연기력이다.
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나의 계획과 나의 꿈이 있다면.
일단은 꿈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지금으로서는 이제 제가 저한테 온 기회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을 그냥 해보는 것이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지만 나중 가서는 그 영화관에 포스터에 제 얼굴이 걸리는 것, 그게 1차적인 목표고요.
네네. 음, 음. 아, 네.
더 나아가서는 약간 그냥 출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화를 보고 그 보시는 관객분들이 그러니까 마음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제가 악역을 맡으면 그게 나쁜 쪽으로 가겠죠.
음, 음. <laughs> 아, 아, 아.
<laughs> 그런 식으로 그 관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는 게 일단 꿈입니다.
음. 아,
<laughs> 그리고 네.
멋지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계획은?
계획은 앞으로도 일단은 제가 아직 이게 뭐 연기의 종착점, 뭐 연기 실력의 종착점 이런 게 있지는 않지만 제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실력이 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연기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면서 실력을 높여가고요.
음, 음,
그리고 저에게 오는 기회들을 항상 잘 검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잘 선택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거기에 출연도 하고 뭐 공연도 하고 하면서 제 커리어를 쌓아가는 것이 계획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런 공연이나 출연을 통해서 돈을 벌 단계가 된다면은 제가 하고 있는 생계적인 부분들을 약간 뭐 필요하게 된다면 <laughs> 다시 하게 되겠지만 약간 뒤로 살짝 밀어두고 연기에만 좀 올인하는 그런 상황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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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 계획인 거죠. <laughs> 네.
또 혹시 힘든 일, 어려운 일 생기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또 말씀하셔가지고 같이 또 해결할 수 있도록 해보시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의미 있는 시간이 됐을 텐데 정연 씨한테도 의미, 또 보고 계신 분들한테도 의미가 됐을 거라고 보고요. 또 우리 정연 씨가 자기 꿈을 향해서 담담히 나아갈 때 반드시 그 꿈은 이룰 것이다 라고 저 기대하면서 또 같이 소망해 봅니다.
네. 네.
끝으로 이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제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인생? 아니면 제 앞으로의 배우 인생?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앞으로 제가 더 실력을 쌓고 더 많은 기회를 접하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더 자주 <laughs> 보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배우 이정연 씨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